2024 로컬 푸드와 함께하는 이웃사랑 김치 나눔 행사 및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옛 두류정수장에서 개최됐습니다. 대구광역시가 주최하고 대구시 농수산물 유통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11월 30일부터 12월 3일까지 열렸습니다. 경상도 김치 및 전라도 김치 김장 체험도 함께 실시하고 있어서 한국소비자파워중앙회, 한국부인회 대구광역시지부, 대구시 여성단체협의회 및 사전 신청자들이 모여 직접 참여해 현장은 분주했습니다. 김치 버무린 행사에는 홍준표 대구시장 부인 이순삼 여사와 조재구 남구청장 부인도 참여해 분위기가 한껏 활기찼습니다. 행사장에 방문하면 대구 경북 농특산물과 김장 준비를 시중가 대비 30% 이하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